반가워, 게임 같이 하는 아빠야. 오늘은 수상한 던전에 놀러갔다 온 후기야. 바니와 브라우니 두 종류의 모험을 갈 수가 있어. 바니는 활을 주는데 입장 횟수에 제한이 없어. 브라우니는 룬을 주는데 하루에 최대 입장 횟수가 제한이 있어. 내용은 느낌표 누르면 이렇게 장문의 글을 보여주는데 대충 정리해보면 적을 고블린이라고 하고 시간 늘려주는 고블린과 활 주는 고블린이 있는데 활 주는 고블린 네 마리 잡으면 일성활 주고 네 마리 잡을 때마다 활 등급을 올려준다네. 머룬도 내용은 비슷해. 네 마리 처치 시마다 룬 등급이 올라가네. 그럼 이제 티켓을 사볼게. 티켓 구매를 위해서는 상점으로 가야 해. 위에 티켓 모양 옆에 누르면 상점으로 바로 이동 가능해. 싼 것은 검은 보석 열 개, 비싼 것은 검은 보석 무려 이백 개를 줘야 해. 그럼 구매 go go. 구매한 티켓은 우편함으로 들어가죠. 처음은 브라우니로 가볼게. 일반 입장으로 go go. 처음이니까 신중하게 글 천천히 잘 읽고. 그럼 도전 go go. 도전 클릭. 환생해야 들어가지네. 확인. 왼쪽 위에 시간이 있어. 뒤에 시계가 있는 고블린은 삼 초 늘려주네. 노란 모자 고블린은 룬을 하나 추가해주고 금색 고블린은 네 마리 잡으면 룬 등급을 올려주나봐. 결과는 처참하네. 초록룬 열 개라니. 우편함으로 가볼게. 아까 구매한 티켓이 잘 들어와 있네 히으. 그 아래는 수상한 던전 전리품들이 수두룩. 자, 그럼 전리품 모두 받고 다음 던전 가보자. 이번엔 브라우니 특별 입장으로 가볼게. 자, 다같이 기도하고 입장 go go. 네모 박스 클릭하면 연속으로 진행되나봐. 글 대충 읽고 했으면 우리 반이 못 볼 뻔. 그럼 다시 환생하고 특별한 던전으로 입장할게. 일반 던전하고 똑같아. 시계 고블린과 황금 고블린이 조금 더 잘 나오네. 오그레 황금 고블린 상금룬으로 바뀌었네. 다행이다. 상금룬 열한 개를 얻었어. 룬 개수만 보면 안 오는 게 낫겠어. 그럼 우편함 열어서 전리품 확인할게.
검은 보석도 없는데 앞으로 다시는 보지 말자 브라운이야. 이번에는 바니로 가볼게. 먼저 일반 입장으로. 여기도 전리품 종류만 다르고 내용은 똑같아. 시계 고블린은 삼 초 시간 늘려주고, 황금 고블린은 활 등급을 올려주고, 그 외 고블린들은 보석을 주네. 벌써 끝났네. 그럼 바니의 특별 입장으로 가보자고. 황금 고블린이 아주 아주 잘 나오네. 계속 황금만 나오는 듯. 근데 시계 고블린을 안 주는데. 뜨악. 바니도 다시는 보지 않는 걸로 하자. 우편함 확인하러 가볼게. 결과는 일반에서 일성 하나, 특별에서 일성 하나, 총 일성 활 두 개와 그 외 보석을 얻었어. 그리고 활은 거래 가능 활이야. 내가 운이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수상한 던전은 앞으로 안 올 듯 싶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그럼 모두 안녕.